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6년을 앞두고 소띠분들이 어떤 흐름을 맞이하게 되는지 차분하게 설명드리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다가오는 새해는 소띠에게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진 한 해이며 특히 상반기에는 그동안 묵묵히 쌓아온 노력이 하나씩 드러나고 재물운과 기회가 동시에 움직이는 특별한 시기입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들을 천천히 들어보시고 올 한 해의 계획을 세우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소띠는 원래 성실함과 꾸준함을 가장 큰 장점으로 가진 띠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보다 내면의 힘이 훨씬 강한 분들이 많고 한번 시작한 일이면 끝까지 해내려는 끈기 또한 누구보다 뛰어납니다. 이런 소띠의 성향은 2026년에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올해는 특히 성실함이 그대로 결과로 이어지는 구조가 형성되기 때문에 지난 몇 년 동안 멈춘 듯 보였던 일들도 자연스럽게 흐름이 생기고 앞으로 나아가는 힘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2026년은 소띠에게 안정된 기반 위에 새로운 변화가 더해지는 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일이 갑자기 찾아오는 것 같아도 사실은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노력이 준비해둔 길 위로 자연스럽게 올라서는 시기입니다. 상반기에는 이 변화가 더욱 빠르게 나타나며 재물 흐름 또한 부드럽게 확장됩니다. 지금까지는 조심스럽게 움직여야 했던 부분이 있었다면 올해는 조금 더 과감하게 움직여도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을 수 있습니다. 또한 소띠에게 들어오는 올해의 기운 중 하나는 사람을 통한 기회입니다. 평소에 알고 지내던 사람들뿐만 아니라 새로운 인연이나 우연한 소개를 통해서도 예상하지 못한 제안이나 정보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상반기에는 주변에서 조언을 해주는 사람이나 본인의 상황을 잘 이해해주는 사람이 나타나면서 방향을 잡아주는 결정적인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소띠분들이 겸손한 태도로 사람을 대하는 성향은 이런 흐름에서 더욱 큰 복으로 연결됩니다. 2026년은 활동의 폭을 넓히기에 좋은 해이기도 합니다. 소띠는 기본적으로 신중한 편이어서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 번 고민하는 성향이 있지만 올해는 기회가 나타나는 속도가 빠르고 움직임에 대한 보상이 즉각적으로 들어오는 구조입니다. 지나치게 걱정하거나 망설이기보다 자신이 서 있는 자리에서 한 발만 더 나아가 보신다면 생각보다 훨씬 많은 가능성이 열리는 해가 될 것입니다. 특히 상반기에는 재물운이 상승하는 흐름이 선명하게 보입니다. 단순히 들어오는 돈이 많아진다는 의미가 아니라 재물의 기반이 넓어지는 해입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더 책임 있는 업무를 맡게 되거나 본업 외적인 활동에서 새로운 수입이 생기거나 갑작스럽게 운이 열려 예상치 못한 이득을 얻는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본인의 능력이 확실하게 인정받는 구조가 만들어지므로 자신감을 잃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소띠라고 해서 모두 같은 흐름을 타는 것은 아닙니다. 태어난 해에 따라 들어오는 기운의 성격과 강도는 크게 달라지며 특히 2026년은 연도별로 작용하는 에너지가 뚜렷하게 갈리는 해입니다.
이제부터는 각 연도별 소띠가 올해 어떤 기운을 받게 되는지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949년생 소띠는 올해 안정과 회복의 흐름이 중심이 됩니다. 그동안 신경 쓸 일이 많거나 마음이 분주했던 분들은 상반기부터 조금씩 마음의 무게가 가벼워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 자연스럽게 유입되고 오랫동안 고민하던 문제도 비교적 쉽게 정리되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방향을 크게 바꾸기보다 익숙한 기반을 유지하면서 생활의 리듬을 안정적으로 잡는 것이 좋은 해입니다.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의 조언이 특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1961년생 소띠는 2026년의 흐름을 가장 잘 활용할 수 있는 연대 중 하나입니다. 경험과 지혜가 충분히 쌓인 시기이고 이를 바탕으로 상반기에는 여러 가지 선택지가 열리게 됩니다. 직장에서 새로운 역할을 맡는다거나 개인적인 목표를 실현하기 위한 흐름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 연대는 상반기에 특히 무언가를 결정하는 자리에 앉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정을 내릴 때 지나치게 조심스러울 필요는 없습니다. 올해는 본인의 판단이 흐름을 잘 읽기 때문에 자신있게 선택하셔도 좋습니다. 1973년생 소띠는 올해 기회가 빠르게 들어오는 연대입니다. 그동안 꾸준히 유지해온 노력과 성실함이 드디어 결실로 이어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상반기는 특히 바쁜 흐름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할 일은 많아지지만 그만큼 재물과 성취도 함께 들어오는 구조입니다. 이 연대는 주변에서 본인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많아지는 해이기도 합니다. 도움 요청이 많아지거나 여러 제안이 들어올 수 있는데 이 중 일부는 앞으로의 방향을 바꿔줄 만큼 중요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1985년생 소띠는 올해 확장과 능력 발휘가 핵심 키워드입니다. 지금 맡고 있는 일에서 기존보다 더 큰 역할을 맡거나 능력을 보여줄 기회가 생기며 새로운 분야로 발을 넓히는 것도 좋은 흐름을 만듭니다. 특히 상반기에는 재능이 드러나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자신이 가진 기술이나 능력을 숨기지 않고 적극적으로 표현하면 긍정적인 반응이 따라옵니다. 본업을 강화해도 좋고 부업이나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해도 좋은 시기입니다. 1997년생 소띠는 올해 새로운 인연과 기회를 가장 많이 만나는 연대입니다. 아직 젊은 흐름을 타고 있는 만큼 활동의 폭이 넓어지고 여러 경험을 통해 본인의 방향을 정리해 나가는 시기가 됩니다. 상반기에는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새로운 일을 시작할 가능성이 크고 이 과정에서 예상하지 못한 기회를 얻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연대는 특히 움직임 자체가 재물이 되는 해이므로 주저하지 말고 다양한 환경을 경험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소띠 전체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특징은 한 가지입니다. 2026년은 흐름이 만들어지는 해라는 것입니다. 올해는 뭔가를 억지로 밀어붙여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흘러오는 기운을 잘 받아들이는 것이 훨씬 더 큰 결과로 이어집니다. 소띠는 원래 꾸준함으로 승부하는 띠이기 때문에 올해의 자연스러운 에너지는 소띠의 성향과 매우 잘 맞습니다.
2026년 소띠에게 중요한 또 하나의 요소는 방향의 기운, 즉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느냐에 따라 재물과 기회가 크게 달라지는 흐름입니다. 해마다 자연의 기운이 움직이는 축이 달라지기 때문에 올해는 어느 쪽에서 도움을 받고 어느 쪽은 피해야 하는지가 비교적 뚜렷하게 보입니다. 이 방향의 기운은 단순히 이사나 직장 이동 같은 큰 변화뿐 아니라 일상의 작은 선택에도 작용합니다. 자주 머무는 공간, 이동하는 길, 자주 방문하는 장소들도 모두 운의 흐름과 연결됩니다. 소띠는 원래 신중하고 차분한 성향을 가지고 있어 마음에 맞는 장소나 익숙한 공간을 꾸준히 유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2026년은 기존의 익숙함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은 해입니다. 올해 들어오는 기운은 움직임을 통해 기회가 열린다는 흐름을 갖고 있기 때문에 방향의 선택이 재물의 흐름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소띠의 안정된 기질에 약간의 변화만 더해도 흐름이 크게 달라지는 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제 연도별로 어떤 방향이 소띠에게 이로운지 또 어떤 방향은 부담이 되는지 구체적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먼저 1949년생 소띠는 올해 가까운 방향에서 기운이 살아납니다. 먼 이동이나 대규모 변화는 오히려 에너지를 분산시키고 생활의 흐름을 흐트러뜨릴 수 있습니다. 익숙한 지역 안에서의 변화, 예를 들어 같은 동네 안에서 새로운 거리를 이용해 보거나 평소 가지 않던 가게나 장소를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기운이 부드럽게 흐릅니다. 이 연대는 가까운 범위에서의 소소한 변화가 행운을 끌어오는 핵심입니다. 1961년생 소띠는 올해 방향의 활용도가 특히 큰 연대입니다. 평소 잘 가지 않던 방향이나 새로운 지역으로의 이동은 좋은 기운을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업무 미팅이나 중요한 자리를 선택할 때도 기존에 많이 들르던 방향보다 새로운 방향의 공간을 활용하면 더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올해는 낯설다고 피하기보다는 오히려 낯선 공간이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는 계기가 됩니다. 이 연대는 새 방향을 통해 귀인을 만날 가능성도 높습니다. 1973년생 소띠는 올해 빠른 변화와 함께 재물 흐름이 강하게 들어오는 연대입니다. 활동의 범위를 넓히면 넓힐수록 기운이 커지고 새로운 분야나 사람을 만날수록 운이 살아납니다. 기존에 자주 가던 방향으로만 움직이면 흐름이 단조로워질 수 있으므로 올해는 평소 움직임의 다양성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벼운 여행이나 짧은 이동만으로도 재물의 기운이 움직이는 해입니다. 1985년생 소띠는 방향뿐 아니라 공간의 분위기 자체가 재물 흐름과 연결되는 해입니다. 밝고 환한 장소, 넓고 시원한 공간, 사람이 많이 오가는 곳이 특히 운을 상승시킵니다. 활동 공간을 바꿔보고 새로운 환경에서 일하거나 사람을 만나면 본인의 능력이 더 빠르게 드러나며 좋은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반대로 지나치게 어두운 공간이나 폐쇄적인 환경은 기운을 가라앉힐 수 있으니 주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1997년생 소띠는 올해 방향의 변화 기회로 직결되는 연대입니다. 새로운 지역을 경험하는 것, 새로운 장소에서 일하는 것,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이 그대로 재물의 흐름을 활짝 여는 구조입니다. 이 연대는 정체된 공간에 오래 머물수록 흐름이 약해지고 적극적으로 움직일수록 기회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해입니다. 특히 모임, 세미나, 외부 활동 등은 올해 큰 행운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처럼 연대별로 차이는 있지만 소띠 전체에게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핵심 원칙은 단 하나입니다. 새로운 방향으로 움직일수록 기회가 커지고 익숙한 곳만 고집하면 흐름이 좁아진다는 것입니다. 소띠는 원래 안정적인 흐름을 좋아하지만 올해는 그 안정 위에 확장이 더해져야 합니다. 너무 멀리 도전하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지금의 삶과 환경을 유지하되 작게라도 방향을 바꿔보시면 기운의 흐름이 살아납니다. 2026년 소띠에게 들어오는 흐름 전체를 하나로 묶어보면 올해는 단순히 운이 좋다는 수준이 아니라 그동안 쌓아온 기반이 확실하게 자리를 잡고 앞으로의 흐름까지 이어지는 전환점에 가까운 해입니다. 소띠는 본래 책임감이 강하고 묵묵하게 노력하는 성향을 가졌기 때문에 이 전환점을 맞이하는 방식도 다른 띠보다 훨씬 안정적이고 단단하게 나타납니다. 올해 소띠가 받는 가장 큰 선물은 흐름이 정리되고 삶의 구조가 탄탄해지는 과정입니다. 지금까지는 주변 상황 때문에 조금 흔들리거나 여러 가지 일들이 동시에 밀려들어와 방향을 잡기 어려웠던 분들도 계셨을 텐데요. 2026년 상반기부터는 머릿속에 복잡한 문제들이 차츰 정리되기 시작하고 해야 할 일과 하지 않아도 될 일이 분명하게 나뉘면서 마음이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이 안정감을 가져오며 그 안정감은 자연스럽게 재물운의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올해는 소띠에게 능력의 인정이라는 흐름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직장에서는 본인의 역할이 확대되거나 오랜 시간 묵묵히 해왔던 노력이 본격적으로 평가받는 시기입니다. 감춰져 있던 실력이나 잠재력이 드러나고 주변에서도 이 사람은 믿을 수 있다는 인식이 확대되기 때문에 중요한 자리나 새로운 기회를 맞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재물운과 직결되기 때문에 큰 변화가 없더라도 자연스럽게 수입의 기반이 넓어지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상반기 재물운이 특히 강하게 들어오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소띠의 성실한 성향과 올해의 변화. 기운이 서로 잘 맞아떨어져 흐름이 매끄럽게 이어지는 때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사람을 통한 기회가 많아지면서 본인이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재물이 유입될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올해는 사람과의 대화나 만남을 소홀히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인이 건네는 작은 정보도 나중에 큰 결과로 이어질 수 있고 오랜만에 연락한 사람이 새로운 길을 열어줄 수도 있습니다. 소띠의 진중한 면모는 올해 사람 관계에서 큰 장점으로 작용하며 주변의 신뢰를 얻는 것만으로도 좋은 흐름이 따라붙습니다. 2026년 소띠가 특히 마음에 새겨야 할 조언은 바로 이것입니다. 작은 변화라도 흐름을 만들어낸다. 너무 큰 도전이나 극적인 변화를 요구하는 해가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의 기반 위에 작은 변화를 더해가는 것이 가장 좋은 해입니다. 평소 다니던 길을 조금 바꾸는 것, 자주 머물던 공간의 분위기를 바꾸는 것, 새로운 사람을 만나 이야기를 나누는 것, 조금 더 적극적으로 의견을 말해보는 것. 이런 가벼운 움직임들이 모여서 소띠에게 큰 기회와 재물을 가져오는 해가 되는 것입니다. 특히 올해는 마음을 너무 세게 먹거나 자신을 몰아붙일 필요가 없습니다. 편안한 마음, 꾸준한 움직임, 작은 변화, 이 세 가지가 2026년 소띠 운의 핵심입니다. 2026년은 소띠에게 조용하지만 강력한 기회가 스며드는 한 해입니다. 다른 띠들처럼 큰 소란이나 급격한 변화로 운이 열리는 것이 아니라 소띠만의 성실함과 차분한 흐름 위에 자연스럽게 행운이 쌓이는 방식으로 운이 펼쳐집니다. 올해는 자신도 모르게 자리 잡는 안정감이 있으며 그 안정감이 새로운 기회를 받아들이는 바탕이 됩니다. 그래서 올해는 순간순간의 작은 선택들이 예상보다 훨씬 큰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소띠는 본래 묵묵하게 앞을 향해 걷는 힘이 강한 띠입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더 화려하지 않더라도 한번 마음먹은 일은 꾸준히 이어가는 특성이 있습니다. 2026년은 바로 이 꾸준함이 가장 큰 무기가 되는 해입니다. 그동안 눈에 띄지 않게 쌓아왔던 노력과 경험이 올해 상반기부터 하나씩 결과로 나타나고 주변에서도 그 가치를 인정해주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런 인정과 신뢰는 곧 새로운 기회로 이어지고 그 기회는 재물과 연결됩니다. 올해 재물운이 강한 이유는 단순히 운이 좋아져서가 아니라 소띠의 성향과 올해의 기운이 정확하게 맞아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급하게 서두르지 않더라도 자연스러운 흐름 속에서 기회가 생기고 해야 하는 일이 정리되며 필요한 사람을 만나게 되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본인이 원하지 않던 변화가 찾아오더라도 그 변화가 결국 더 편한 선택으로 이어지고 시간이 지나면 이 방향이 더 잘 맞는다는 확신을 느끼는 순간이 찾아올 것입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올해는 따뜻한 기류가 흐릅니다. 평소보다 조금만 더 마음을 열고 대화를 나누면 예상하지 못한 정보나 도움을 얻게 되고 그 작은 대화 하나가 새로운 문을 열어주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올해 소띠는 관계의 폭이 급격히 넓어지지 않더라도 질 좋은 인연이 늘어나기 때문에 한 사람, 한 대화가 중요한 기회를 만들어주는 해가 됩니다.
2026년 소띠가 꼭 기억해야 할 마지막 조언은 단 하나입니다. 무리하지 않고 지금의 흐름을 믿고 천천히 나아가기. 성급하게 모든 일을 한 번에 해결하려고 하기보다 지금 눈앞에 다가온 기회와 인연을 하나씩 살펴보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작은 움직임만으로도 기운이 충분히 살아나는 해이기 때문에 거창한 계획이나 과한 도전은 오히려 흐름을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의 안정감을 기반으로 부드럽게 움직여 보시면 상반기부터 놀랄 만큼 흐름이 정리되고 재물과 기회가 차분하게 자리 잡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2026년 소띠분들의 한 해가 편안함과 성취, 그리고 재물의 상승으로 가득 채워지기를 진심으로 응원드립니다. 선택하시는 모든 길이 좋은 방향으로 이어지길 바라며 앞으로도 필요하신 띠는 언제든지 말씀만 해주세요.